세상을 진정으로 지배하는 자는 누구일까요? 이 질문은 단순한 호기심을 넘어 우리의 삶과 미래를 결정짓는 중요한 문제입니다. 이 질문은 문명을 관통하며 메아리쳐 왔고 논쟁을 불러일으키고 혁명의 불을 지폈습니다. 역사의 흐름을 바꾼 수많은 사건들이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한 시도였습니다. 국민의 권력을 휘두르는 것은 우리가 선출한 지도자들일까요? 아니면 그들 뒤에 숨겨진 더 큰 힘이 존재하는 걸까요? 아니면 우리의 표와 목소리가 닿지 않는 곳에서 작용하는 세력이 있는 걸까요? 그들은 누구이며 어떤 방식으로 우리의 삶에 영향을 미칠까요? 우리는 종종 정부와 정치인의 시각으로 세상을 바라봅니다. 그들의 결정이 우리의 일상에 미치는 영향을 과소평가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결정은 우리가 내는 세금부터 우리가 치르는 전쟁까지 우리 삶의 모습을 결정합니다. 그러나 그들이 진정한 권력의 중심에 있는지 의문을 품어야 합니다. 하지만 만약 이 지도자들이 훨씬 더 큰 게임 속 졸에 불과하다면 어떨까요? 그들이 단지 더 큰 계획의 일부라면 우리는 무엇을 믿어야 할까요? 진정한 권력이 대중의 시선으로부터 교묘하게 가려진 그림자 속에 숨어 있다면 말입니다. 진실은 결코 단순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더 깊이 파고들어야 합니다. 권력은 복잡하고 다면적인 개념이며 복잡한 네트워크와 계층 구조를 통해 흐릅니다. 이 복잡한 구조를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누가 진정으로 고삐를 쥐고 있는지 이해하려면 우리는 눈에 보이는 것 너머 세계 무대에 제시된 교묘하게 만들어진 허상 너머를 감히 들여다봐야 합니다. 진실을 찾기 위한 용기가 필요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다고 생각하는 모든 것에 의문을 제기하고 불편한 진실에 맞서야 합니다. 그것이 진정한 자유로 가는 길입니다. 이 발견의 여정은 우리를 세계 권력 구조의 핵심으로 깊이 안내하여 우리 세상을 움직이는 숨겨진 메커니즘을 드러낼 것입니다. 이 여정은 쉽지 않지만 그만큼 가치가 있습니다. 금융, 미디어, 기술 분야를 탐구하여 우리의 생각, 신념, 행동을 형성하는 놀라운 세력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들 분야는 우리의 삶에 깊숙이 영향을 미칩니다. 진실은 여러분이 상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불안정할 수 있으므로 마음을 단단히 먹으십시오. 이 여정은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 줄 것입니다.
우리는 선택지로 가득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무엇을 입을지부터 어떤 직업을 가질지까지 우리는 끊임없이 선택의 홍수에 시달리고 있으며 각각의 선택지는 자유와 성취를 약속합니다. 우리는 매일 수많은 결정을 내리며 이 모든 결정이 우리의 삶을 형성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정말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우리의 욕망은 교묘하게 조작되고 우리의 결정은 미묘하게 좌우되고 있을까요? 우리의 선택이 진정한 자유의 결과인지 아니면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조종되고 있는지 의문을 가져야 합니다. 우리가 소비하는 제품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가 선택하는 모든 제품은 단순한 물건이 아니라 우리의 정체성과 욕망을 반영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우리의 가장 깊은 욕망과 불안감을 자극하도록 교묘하게 만들어진 광고에 끊임없이 노출됩니다. 이러한 광고는 우리의 무의식을 자극하여 우리가 필요하지 않은 것들을 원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메시지는 단순히 제품을 판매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들은 우리의 생활 방식과 가치관을 형성하려고 합니다. 라이프 스타일, 열망, 그리고 교묘하게 만들어진 행복의 버전을 판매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러한 광고를 통해 특정한 삶의 방식을 꿈꾸게 됩니다. 우리의 정치 시스템 또한 종종 선택의 환상을 제시합니다. 우리는 다양한 후보자들 중에서 선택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는 투표에 참여하여 우리의 표가 힘을 지닌다고 믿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선택은 정말로 우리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있을까요? 하지만 우리에게 제시되는 후보자들은 종종 사전에 선정되며 그들의 선거 운동은 자신들의 의제를 가진 강력한 이익 집단의 자금 지원을 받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우리의 선택을 제한합니다. 논의되는 쟁점, 제시되는 해결책은 모두 교묘하게 통제되는 서사의 테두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제한된 정보와 편향된 관점 속에서 선택을 강요받고 있습니다. 이것이 개인의 선택이 무의미하다는 말은 아닙니다. 우리의 선택은 여전히 중요하며 우리의 삶과 공동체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선택은 아무리 작더라도 우리의 삶을 개척하고 주변 세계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작은 행동 하나하나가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러한 선택을 형성하는 보이지 않는 힘, 우리를 미리 정해진 길로 이끄는 미묘한 조작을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러한 힘을 인식하고 그것에 저항할 수 있는 능력을 길러야 합니다.
이러한 영향력을 인정함으로써 우리는 선택의 환상에서 벗어나 우리의 자율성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진정한 자유는 우리가 스스로의 선택을 인식하고 그것을 통해 성장하는 데 있습니다. 이십일 세기에 들어 국가의 전통적인 권력 역학 관계는 새로운 유형의 플레이어인 다국적 기업에 의해 무너졌습니다. 이들은 이제 국가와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세계 무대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막대한 부, 글로벌 영향력, 국경을 초월하는 영향력을 지닌 이 거대 기업들은 현대 사회에서 전례 없는 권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경제적 힘은 국가의 경제 정책에도 큰 영향을 미칩니다. 이러한 기업들은 전 세계 정보, 상품 및 서비스의 흐름을 통제합니다. 그들의 네트워크는 지구촌 곳곳에 퍼져 있으며 글로벌 경제의 동맥 역할을 합니다. 그들은 로비 활동과 선거 운동 기부를 통해 정부 정책에 영향을 미칩니다. 이는 정치적 결정이 기업의 이익에 따라 좌우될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의 결정은 경제를 번영시키거나 무너뜨리고 지역 사회를 발전시키거나 환경을 파괴할 수 있습니다. 이는 그들의 결정이 우리 삶의 모든 측면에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특히 대형 기술 기업의 부상은 전례 없는 기업 영향력의 시대를 열었습니다. 이들은 기술 혁신을 주도하며 우리의 일상생활을 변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 대기업들은 정보의 수문장이 되어 우리의 온라인 경험을 형성하고 여론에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들의 플랫폼은 우리의 소통 방식을 재정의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알고리즘은 우리가 보는 것, 우리가 믿는 것, 그리고 디지털 시대에 우리가 어떤 사람이 될지를 결정합니다. 이는 우리의 사고방식과 행동에 깊은 영향을 미칩니다. 기업이 더 많은 권력을 축적함에 따라 정부와 기업의 경계는 점점 더 모호해지고 있습니다. 이는 권력의 집중과 그에 따른 위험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는 책임과 투명성에 대한 중요한 질문을 제기합니다. 우리는 이 거대 기업들이 어떻게 운영되는지, 그리고 그들이 누구에게 책임을 지는지에 대해 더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누가 이러한 글로벌 대기업을 규제합니까? 그들의 활동을 감시하고 통제할 수 있는 메커니즘이 필요합니다. 누가 그들에게 행동에 대한 책임을 지게 합니까? 이는 법적, 윤리적 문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질문들은 우리가 이 새로운 권력 지형을 항해하면서 주목해야 할 질문들입니다. 우리는 이 거대 기업들의 영향력을 이해하고 그들의 활동을 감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북적이는 월가의 주식 거래소부터 중앙은행의 조용한 비밀 회의실에 이르기까지 돈은 우리 삶의 모든 면에 영향을 미칩니다. 돈은 세계 경제의 생명선이며 혁신을 이끄는 연료이며 너무나 자주 통제를 유지하는 데 사용되는 무기입니다. 돈의 흐름을 통제하는 자들은 엄청난 권력을 행사합니다. 그들은 무역 조건을 좌우하고 시장을 조작하고 국가 전체의 경제적 운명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종종 비밀에 싸인 중앙은행은 통화량을 조절하고 금리를 설정하고 인플레이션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소규모 국가의 지디피에 버금가는 부를 축적한 개인과 가족인 슈퍼리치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부는 정치적 영향력, 자선 활동의 힘, 그리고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 세상을 형성할 수 있는 능력으로 이어집니다. 부에 대한 추구는 강력한 동기부여 요인이 될 수 있으며 개인, 기업, 심지어 국가까지도 다수의 희생을 감수하고 소수에게 이익이 되는 결정을 내리도록 유도합니다. 세계 권력 역학 관계를 형성하는 데 있어 돈의 역할을 이해하는 것은 우리 세상을 움직이는 힘을 이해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해를 구축할 수 있을 것입니다.